미국 대표 배당 성장 ETF죠. 저는 오늘 SCHD의 매수를 과감하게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왜 제가 SCHD에 더 이상 투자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지 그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아한짠테크 TV 우짠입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왜 배당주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10년 후의 배당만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저처럼 평범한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큰 돈이 없기 때문에 꼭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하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장밋빛 미래를 그리면서 적립식으로 매년 꾸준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바로 세금입니다. 배당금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받게 되면 추가적인 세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 건강보험료, 건보료와 종합금융과세 대상자가 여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당금을 받을 때 세금을 어떻게 최대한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배당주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해외 주식 거래가 가능한 계좌를 열고 환전을 해서 원하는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죠. 너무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또 어떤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네, 바로 한국 계좌에서 해외 지수를 추종하는 국내 상장 ETF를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 계좌를 이용할 수 있을 뿐더러 연금 계좌, IS 계좌도 동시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먼저 연금저축 계좌에서 한국판 SCHD를 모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판 SCHD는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나 ACE 미국 고배당 S&P가 있죠. 저는 연금저축 계좌에서 이 두 상품을 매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왜 저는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는 배당의 왕 SCHD를 포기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을까요? 여기 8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총 2부에 걸쳐서 SCHD를 포기하게 된 이유 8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들은 얼마의 배당을 목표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적어도 10년 후에는 일하지 않고 4천만 원 이상, 즉 한 달에 350만 원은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배당으로 4천만 원 이상 벌어들이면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바로 세금 폭탄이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포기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세금 폭탄 중에 왕폭탄이죠. 건강보험료, 건보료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나요? 은퇴 이후에 이자나 배당소득, 즉 금융소득으로 노후를 살아가시는 분들이 건보료 폭탄을 맞아서 망연자실하고 있다 라는 기사들 여러분 많이들 보셨죠? 금융소득, 즉 이자, 배당 1,000만 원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건강보험료를 우리는 추가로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1,000만 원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우리는 얼마의 건보료를 더 내게 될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소 66,640원을 매달 더 내셔야 합니다. 그럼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4천만 원을 배당을 받게 된다면 얼마의 건보료를 추가로 더 내야 할까요? 일단 저는 일을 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일하지 않고 배당으로 살아가는 저에게 추가로 26만 6,600원의 건보료를 더 내야 합니다. 일하지 않는 상태라면 정말 우리에게는 큰 돈입니다. 그리고 아직은 법 개정 전이지만 앞으로 1,000만 원이 아닌 336만 원 이상이 되면은 추가의 건보료를 낼 수 있게 법을 개정 중이라고 합니다. 한 달에 26만 원 건보료를 배당으로 다시 메꾸려면 우리는 얼마를 투자해야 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600만 원씩 7년 동안 추가로 SCHD에 투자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아니면 현금을 대략 1억 원 정도를 거치를 해야 하는 금액이죠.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건보료를 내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건보료를 내지 않는 가장 쉽고 효율적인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연금저축 계좌에서 한국판 SCHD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연금저축 계좌에서 받는 배당금은 기타 소득세 16.5%만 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분리과세가 됩니다. 즉 기타 소득세 16.5%만 내면 모든 세금에서 해방이 되는 거죠.
배당세 15%보다 1.5%가 많긴 하지만 다른 세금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배당금을 많이 받게 되면 많이 받을수록 1.5% 금액이 더 크지 않나요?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질문의 답이 제가 SCHD를 포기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연금저축 계좌에서 받은 배당금은 인출하지 않으시면 세금을 전혀 낼 필요가 없는데요. 바로 과세 이연의 혜택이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매년 1,000만원씩 적립식으로 SCHD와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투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초기에 받는 배당금은 당연히 SCHD가 높죠. 배당세가 15%, 기타 소득세가 16.5%니까입니다. 하지만 배당금을 계속 재투자하신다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연금저축에서 받은 배당금은 과세 이연이 되기 때문에 16.5%가 제외되지 않아요. 이렇게 10년 동안 배당이 재투자하시게 된다면 SCHD보다 한국판 SCHD가 조금 더 높은 배당금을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과세 이연이자 복리의 힘입니다. 그리고 격차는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벌어지게 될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금저축 계좌 있고 세액공제 혜택이 있죠? 물론 이 부분은 소득이 있으신 분에만 해당이 되는데요. 우리가 연금저축과 IRP에 900만원까지 투자를 하게 되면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봉이 5,500만원 이하이신 분들은 16.5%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셔서 148만 5천원의 세액공제로 돌려받으실 수가 있어요. 연봉이 5,500만원 이상이신 분들은 13.2%, 118만 8천원을 연말정산에서 돌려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액공제 혜택이에요. 118만 8천원을 기준으로 해서 매년 이 돈이 추가로 배당주에 재투자가 된다면 얼마의 추가 배당금을 더 받을 수 있을까요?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10년 후에는 9만원의 배당을 추가로 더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10년에 9만원이지 시간이 지나면 배당금의 액수는 점점 더 커지게 될 거죠. 15년 후에는 26만원이, 20년 후에는 69만원을 우리는 추가로 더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배당금뿐 아니죠. 배당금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자산의 총액도 늘어나게 됩니다. SCHD의 연평균 상승률은 8%입니다. 배당 재투자의 평균 상승률까지 더하게 되면 기대되는 수익은 훨씬 더 커지게 되어 있어요. SCHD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해서 세액공제 금액을 돌려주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만 해도 두 번째, 세 번째만 이유로도 저는 SCHD의 투자를 과감하게 멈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야기가 아직 더 남아 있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나머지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배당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가 내야 하는 건보료의 액수는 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충격적인 건 배당이 2천만 원 넘어가는 순간 배우자는 자동으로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리과세를 통해서 최대한 건보료를 절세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는 배당에 진심이다. 나는 최소 10년 이상 장기 투자해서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연금저축 계좌 활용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배당세의 과세 이연 효과로 복리의 복리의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소득이 있는 직장인 혹은 프리랜서라면 세액공제 혜택을 충분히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900만 원을 투자해서 13.2%의 수익을 내기는 정말 어려워요. 이걸 그냥 공짜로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추가 수익과 배당은 또 다른 혜택이죠. 받은 세액공제 금액은 다시 재투자하신다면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저는 SCHD를 포기할 이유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SCHD를 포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